여러분, 지난 영상에서 피부과랑 관리 방법 문의가 정말 많았는데요.
피부과만큼 요.
피부과만큼 중요한 게 홈케어잖아요. 중요한 날 앞두고 피부과 문 닫을 땐 집에서 꾸준히 관리하는 게 핵심이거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LDM device 고르는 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
제가
첫 번째, 주파수. 정확히 진피만 타깃하는 삼 메가헤르츠, 십 메가헤르츠를 사용하는지 확인하세요.
돼요.
둘째, 헤드 부분 소재. 매일 피부에 닿을 헤드 부분 녹슬지 않는 안전한 소재인지 꼭 보세요. 세 번째, 가벼움. 엘디엠은 꾸준히 해야 좋다 보니 가벼운 게 최고예요. 그래서 제가 찾은 건 바로 톰더글로우인데요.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저는 이너 모드를 가장 거기다 지필 프로그램에 실러 마스크까지 쓰잖아요.
좋아해요.
그냥 꿀광 피부 완성입니다. 지금 추석 프로모션으로 게다가 스피큘 앰플 광채 크림, 톤 프로그램 one day 키트, 실러 마스크 여섯 번에만 주는 organizer 파우치까지 아니 게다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플러스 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.
오십 퍼센트나 할인한대요. 광, 이매 모두 사은품으로 준다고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. 원
많이 참여해주세요.